반갑습니다. 여든 두 번째 뜨아에 오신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 여러분 오늘 아침에 날씨가 좀 어떠셨어요? 편안하고 또 따뜻한 그런 날씨였나요? 아니면 추운 날씨였나요? 아, 제가 아침마다 막내를 태워주러 초등학교를 가는데요. 어, 막내를 태워주고 난 다음에 어, 제가 막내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하율아, 오늘 날씨가 진짜 좋다, 그지? 오늘 정말 즐겁고 기쁜 하루 돼. 이렇게 했어요. 아, 그랬더니 하율이가, 막내가 저한테 하는 이야기가, 아빠 오늘 날씨 흐려요. 하늘 한번 보세요. 시큼해요. <laughs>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순간적으로 아, 그렇구나 라고 말을 하고 인사를 하고 일단 헤어졌습니다. 돌아오면서 저 혼자 차 안에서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보니 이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아, 모든 것이 생각하기에 달렸구나. 내가 어떤 마음을 먹느냐에 따라서 세상은 달리 보여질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 신앙인이잖아요. 어, 더구나 신앙인인데 오늘 하루 여러분 삶 가운데에서 긍정 모드를 많이 발휘하시고 기쁘고 즐거운 하루를 보내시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창세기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야곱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 하였더라. 이 성의 옛 이름은 루스더라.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십분의 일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아멘. 여러분, 야곱은 형 에서의 장자 명분을 뺏기 위해서 속임과 거짓으로 또 어머니의 도움을 받아서 에서에게 큰 불편을 주고 가정에 큰 다툼과 아픔을 주었습니다. 그 결과 자기가 원했던 장자 명분의 축복은 받아냈는지 모르지만 집에서는 쫓겨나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이삭과 또 리브가의 권고를 따라서 밧단 아람에 있는 외삼촌 라반의 집에 지금 도망가는 길에 그 들판에서 돌베개를 베고 잠을 자다가 정말 하나님이 강권적으로 역사해 주셔서 바로 하나님을 만나고 인격적으로 야곱이 변화되는 장면입니다. 아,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에서 이 야곱과 같이 여러분 자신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서 인격적으로 변화받는 그런 기회가 언제셨나 한번 돌아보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야곱은 하나님을 만나고 인격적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오늘 우리 십팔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을 하죠. 야곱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여러분, 아침에 일찍 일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아침에 일찍 일어났다라는 이 문구는 뭔가 영적으로 큰 변화가 있는 아침이다라는 것을 지금 우회적으로 문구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야곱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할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 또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정말 귀로 듣기만 했던 그 하나님을 자기가 직접 인격적으로 만나고 정말 완전히 변화된 사람으로 지금 야곱이 변화되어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너무 기쁜 나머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그동안 할아버지에게 아버지에게 배운 대로 자기가 베고자 하던 그 돌베개를 세워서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돌판을 깔고 또 가지고 온 기름을 부어서 지금 뭘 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를 지금 드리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또 뒤에 말씀을 보니까 서원 기도를 하고요. 또 나중에 십일조까지 하나님 앞에 약속하는 완전히 자기 인생이 하나님으로 중심이 되어서 변화된 그런 야곱을 보게 됩니다. 우리 십육 절 말씀부터 우리 이십이 절 사이에 보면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 나를 지키시고 내가 평안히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내가 하나님께 반드시 드리겠나이다. 여러분, 계속해서 뭐가 나오죠? 내가, 나와, 내가가 나와요. 그동안에는 하나님이라는 존재가 할아버지한테 듣던 하나님, 아버지에게 듣던 하나님인데 이제는 진정 나의 하나님이 된 거예요. 내 거가 된 거죠. 내가 고백하고 내가 만나고 내가 이제 함께 동행하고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자신감이 생긴 그런 하나님으로 야곱이 지금 하나님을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아, 여러분, 얼마나 야곱이 기뻤을까요? 예배드리고 찬송하며 그 들녘에서 하나님을 기쁘게 노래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야곱이 이제는 모든 부분들이 믿음으로 해석이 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결국 믿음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과거에는 내 힘이 해석을 하고요, 내 의지가 해석을 하고 내 자의적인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내 인생이 무엇으로 보이고 해석이 될까요? 바로 하나님으로 해석이 되고 바로 믿음의 해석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 바로 믿음의 특징입니다. 여러분, 그동안에 이 야곱은 할아버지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많이 들었고 또 아버지 이삭의 이야기를 많이 들었을 것 같아요. 아브라함이 모리아산에 자기 아버지인 이삭을 드릴 때에 정말 인간적으로 이해할 수 없고 그것이 뭘까, 믿음이라고 말씀하시니 그냥 믿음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아, 정말 할아버지 아브라함이 정말 하나님을 믿고 약속에 의지해서 아버지를 모리아산에 드리려고 하셨구나.
하나님의 길을 따라서 자기 길이 아니라 자기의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기 위해서 정말 땀 흘리고 수고하고 열정적으로 싸우셨던 분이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그리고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어, 에브론 사람에게 사백 세겔이나 주고 막벨라굴을 샀는데 어, 그 일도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정말 약속을 믿는 믿음으로 어, 그 막벨라굴을 샀구나라는 것도 어, 이제 야곱이 이해가 된 거죠. 그리고 자기 아버지 이삭을 봅니다. 에섹 신나 르호봇 이 우물을 파는 동안에 에섹 신나 다툼이 있는 그 우물을 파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우물은 서로 사랑하고 서로 나누고 서로 화평하는 우물이라는 거죠. 그래서 르호봇의 우물을 팠을 때 넓고 싸우지 않고 다툼이 사라졌을 때, 아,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구나. 하나님이 진정 원하시는 것은 이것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고 그곳에서 이삭이 장막을 폈는데 이제는 이해하게 된 거예요. 아, 현실적인 돈 계산의 문제가 아니라 현실적인 이익이 어디에 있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아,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나는 살아내는 거구나. 인간적인 계산과 나의 유익을 계산하는 것이 믿음이 아니구나 라는 것을 야곱도 깨닫게 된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 인생에서 신앙의 품격을 좀 넓혀보고 좀 더 가치 있는 그런 삶을 살아내고 싶지 않으십니까? 어, 오늘 야곱의 이야기에서 우리에게 하나님은 말씀해 주시는 것 같아요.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우리의 삶을 살아내는 것도 참 가치가 있어요. 그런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나의 힘을 빼내고 내 인생에서 내 고집과 내 열정을 빼내면, 그리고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내면 지금 내가 살아가는 그 열정보다도 내 가치보다도 품격보다도 하나님이 훨씬 더 아름다운 품격으로 우리를 만들어 주신다는 여러분 믿음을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야곱은 자기 삶의 품격과 가치가 울타리가 훨씬 넓어진 인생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이전에는 아버지도 어머니도 형도 자기에게 없는 거예요. 오로지 내가 만족하고 내가 기쁘고 내가 좋으면 그냥 끝나는 인생으로 그렇게 살아가는 인생을 살아가게 된 거죠. 그런데 하나님을 만나고 그 지경이 넓어지고 다양한 면을 바라보게 되니까 훨씬 더 넓어진 인생을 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어, 제가 어, 한때 이럴 때가 있었습니다. 제가 아들이니까 어, 나름 어, 가정에서 아들이라고 많이 이렇게 지켜 채워주면서 어, 또 그렇게 제가 나름은 귀하게 큰 존재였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에 결혼을 하고 살아가다가 아, 참 우리 여자분들의 삶이 참 힘들다. 남자보다 또 다르구나. 또 아들들의 삶과 또 딸들의 삶이 많이 다르다라는 것을 어, 느낄 때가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제가 나름대로 철이 든 것이죠. 그래서 저 누나들에게 제가 둘이 있는데 전화를 드렸어요. 누나 참 힘들었겠다. 음, 내가 누리는 것을 누나는 누리지 못했겠네. 또 작은 누나에게 또 전화를 걸어서 누나 힘들진 않나고, 어, 내가 누리고 나만 누려서 나 혼자만 좋은 거 많이 가져서 너무 미안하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두 누나가 다 같이 야, 같이 고생했지 뭐 너만 누렸냐 이렇게 아, 이야기를 해 주더라고요. 그러나 저는 알죠. 음, 저만 누린 게 있고 또 두 누나들이 누리지 못한 것들이 있다라는 것을 저는 알기 때문에 너무 미안하더라고요. 여러분, 인생이 그런 것 같아요. 하나님을 만나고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우리가 사람을 인격적으로 만나라는, 만난다라는 것은 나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옆 사람을 생각하는 것이고 모두가 함께 살아가는 그 넓이를 가지는 것이 바로 인격이고요. 그리고 그것이 바로 인격적인 삶이다라는 것이고 또한 이것이 바로 신앙이다라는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지경이 울타리가 더 넓어지시는 여러분들의 삶을 살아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한번 이렇게 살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가정도 좋고 여러분 주변도 한번 돌아보셔서 나는 누렸는데 누리지 못한 사람이 있다면 그 동생에게, 그 누나에게, 그 형에게 전화해서 나만 누려서 미안하고 나만 먹어서 미안하고 나만 기뻐서 미안하다. 앞으로는 나누고 함께 보듬고 함께 살아갔으면 좋겠어 라고 이렇게 말한다면 여러분, 오늘 야곱이 느꼈던 그 인격적인 변화가 여러분 우리 삶에도 주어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야곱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어요. 예배를 드렸습니다. 하나님, 내가 정말 변화된 삶을 살겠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난 다음에 야곱이 어떤 변화를 가져왔습니까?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자기 것을 드리는 삶을 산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하나님께 드리는 삶을 산다라는 것은 결국 자기 인생에서 또 타인에게, 다른 사람에게 사랑과 긍휼과 자비를 베풀면서 살겠다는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무엇을 드리는지, 헌금을 얼마나 하는지, 우리가 하나님께 어떻게 찬양하는지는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왜 그것을 우리가 알 수는 없죠. 신앙의 형태만 볼 수 있지 진정 마음이 무엇인지는 몰라요.
그런데 하나님을 우리가 진정으로 사랑하는 모습을 어디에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냐면 바로 여러분 자신이 이웃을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사랑하지 않는지가 결론이 난다라는 것을 여러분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는 이렇게 한번 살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 내가 정말 변화받은 사람이잖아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잖아요. 야곱과 같이 정말 이전과 이후가 다른 사람으로 내 인생을 살아가잖아요. 아, 여러분들이 그런 야곱과 같은 사람이 되었다라고 생각하시면 여러분 하나님을 먼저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그 사랑함이 이웃을 통해서 드러나는 여러분 예배로, 사랑으로, 자비와 긍휼로 살아내시는 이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아, 여러분 그동안 어, 형제 자매 시간인데도 어, 연락하지 못하고 서로 안부하지 못하고 어, 서로 사랑한다라고 정말 그 흔한 아메리카노 커피 한 잔 사주지 못한 어, 그런 가족이 있다면 여러분 한번 연락하셔서 잘 지내는지, 행복한지, 어려움은 없는지 한번 전화하시고 사랑한다라고 말해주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입니다. 여러분, 대림절 첫 번째 주간을 지내고 있는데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땅에 사랑을 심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가 그 사랑을 잘 심어낼 때 우리가 그리스도의 아들이요 백성이라는 또한 증거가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런 삶을 한번 살아내 보시는 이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야곱과 같은 인생을 살았습니다. 나만 아는 인생으로 하나님을 예배한다 하면서 나만을 위해서 아버지도 어머니도 형도 없는 나만의 인생을 살아갔던 야곱과 같은 인생을 살았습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야곱이 자기가 베고 자던 그 돌베개를 세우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서원하고 하나님께 나누어 드리고 십일조를 드리고 그러한 인생을 살겠다고 고백한 것처럼 우리도 야곱과 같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섬기는 나눔의 삶으로 살아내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함이 결국은 이웃 사랑을 통해서 나타난다 주님 말씀하여 주셨사오니 우리의 예배가 진정한 형식의 예배가 아니라 이웃을 사랑하고 형제를 섬기는 진정한 삶의 예배로 나타나는 이 하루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